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음파전동칫솔 이닥 비기닝 세트입니다. 샘플로 가글 3개도 증정을 해주는데요. 믹스커피처럼 일회용 파우치에 담겨 있습니다. 선물하기 좋게끔 하드박스에 담겨 있고요. 개봉을 하면 Welcome to 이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기닝 세트라는 이름처럼 처음 음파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분들을 위해 모든 구성품이 들어있는 제품인데요. 먼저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Clean, sensitive, 마사지, 화이트 4가지 모드를 지원한다고 하고요. 분당 31,000회 음파 진동, 최고 성능의 방수 등급 IPX7, 2분 타이머 기능, 30초 인터벌 타이머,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고가의 타사 제품과 거의 비슷한 성능을 갖고 있네요. 모델명은 S300이고요. 원산지는 중국 주 MAD랩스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석으로 된 커버를 개봉을 하면 사용 설명서, 작은 박스에는 충전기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역시 원산지는 중국입니다. 공정위 표시. 타사 제품과 비슷한 무선 충전기 모양인데요. 둥근 모양이 인상적이고요. IPX7의 방수를 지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전원은 USB로 연결되는 게 조금 다른 점이네요. 안쪽을 보면 작은 박스에는 필용 칫솔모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권장 교체 주기는 2개월이라고 하고요. 교체 방법이 박스 뒷면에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 하나에는 두 개의 칫솔모가 들어있네요. 휴대용 케이스도 기본으로 끼워져 있고요. 칫솔모 모양은 이렇게 굴곡지게 생겼습니다. 이닥 로고가 새겨져 있고 하단은 파란색으로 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본체를 살펴보면 굉장히 작고 슬림한 사이즈가 인상적입니다. 무광 화이트 컬러에 금색 글자, 크롬 라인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입니다. 네 가지 모두 LED가 보이고요. 하단에는 충전 시 표시되는 전원 LED, 뒷면에 이닥 로고가 그려져 있고요. 하단에 무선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전원 스위치를 누르면 녹색 LED가 켜지면 작동이 되고요. 한 번씩 누를 때마다 모드가 변경되고 소리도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다음은 휴대용 케이스입니다. 역시 이닥 로고가 새겨져 있고 옆을 들어서 여는 방식이고요. 섬세하게 스폰지까지 위에 붙어 있네요. 충전은 안되는 그냥 단순히 휴대만 하는 케이스고요. 본체와 칫솔모 두 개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아래 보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배수와 건조에 보다 용이하고요. 마지막으로 치약입니다. 공정위 표시가 되어 있고요. 글씨가 흰색이라서 잘 보이질 않는데요. 주요 특징부터 효능, 효과, 용법, 용량, 주의사항, 제조사 등 자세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치약은 원산지가 대한민국이네요. 하면 별도의 설명서 없이 튜브에 들어있는 치약을 볼 수 있고요. 용량은 150g, 박스보다는 보기 편하게 검은 글씨로 나와 있습니다. 새 제품이라 역시 은박지를 제거 후 사용을 해야 되고요. 쓰기 편하게 똑딱이식 마개로 되어 있습니다. 칫솔 삽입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닥을 보시면 이렇게 그림이 반달 모양으로 그려져 있는데 이 그림에 맞춰서 칫솔모가 정면으로 가도록 그대로 끼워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쑥 들어가는데요. 이 상태로 눌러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사용 직후에는 모두 변경이 되지만 사용을 한 지 시간이 지나면 한 번만 눌러도 종료가 됩니다. 뺄 때는 좀 더 빡빡한데요. 반대로 그대로 당겨주면 쉽게 빠져서 다른 칫솔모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동봉된 스티커는 가족과 함께 사용을 할 때 본체가 헷갈리지 않도록 본체 스위치에 부착하는 스티커입니다. 방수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충전 방법은 간단합니다. 무선 충전이라 그냥 꽂아주면 빨간색으로 바뀌면 충전이 됩니다. 완충이 되면 녹색 LED로 바뀌고요.
30초가 지나면 이렇게 잠시 멈추는 기능이 있고요. 2분이 지나면 이렇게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